여러분, 갑자기 찍는 아이맥 언박싱! 짱 크다. 제가 원래는 아이맥을 살 생각이 없었는데 뉴저지에서 그 tax sale을 했었어요. 제가 개강 직전에. 어쨌든 좀 딜이 괜찮아서 아이맥을 얼떨결에 샀단 말이죠. 저쪽에다가 이제 제 방을 근황이 너무 믹스돼서 저희가 원래 이사를 가려고 했는데 이사를 안 가게 됐거든요.
말을 정리.
여기서 1년을 더 살게 돼서 4학년 때는 작업을 집에서 많이 할 것 같아서 아이맥이랑 이제 책상을 큰 걸 하나 주문을 했는데 책상이 중간에 증발이 돼버렸어요. 저 집에 안 오고 다른 집으로 가버려서 딱 언박싱 할 때 책상이 딱 있어서 저기다가 그걸 할라 했는데 그걸 못하게 돼서 어쨌든 언박싱을 대충 그래서 오늘 찍어보고 나중에 저기 다 정리하는 거는 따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걸 뜯는데 언박싱을 안 하기는 조금 아쉽더란 말이죠. 뜯어보도록 할게요. 박스는 잘 보관해놔야 되니까. 보여?
여기에 있어. 아니야, 그게 바닥이야, 언니.
<laughs> 눕혀야 돼? 잠깐만.
눕혀서 이렇게 여는, 이렇게 뚜껑, 이렇게, 이것처럼 이렇게 여는 거야.
아, 그래? 아, 이게, 아.
맞아. 그게 문제야.
이거 어떻게 드니? 아, 얇네. <laughs> 아니, 얇았지? <laughs> 아니, 나 되게 무거울 거라고 생각해. 아, 이게 본체고.
툭 치면 부러질 것 같아.
너무 얇긴 하다. 짠! 저는 이 trackpad를 샀고 충전기랑 이것저것이 있네요. 이 얇고 얇은 제가 정말 싫어하는 애플 키보드. 여기가 이렇게 천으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천재질이네. 키보드고 trackpad고. 왜 이렇게 견고해? 그럼 이 박스를 잘 보관해놔야 되는 것이지.
나중에 옮길 때.
왜냐면 제가 아이맥을 들고 다닐 수 있으니까 전원을 켜보는 거는 아마
오늘 키자.
<laughs> 저 테이블 오면 <laughs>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제가 요즘 즐겨 먹는 오버나이트 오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chia seed랑 그리고 이거 뮤즐리에는 견과류 같은 게 들어있어서 이 짱 큰 퀘이커 오트도 샀어요. 건과일이 들어있기 때문에 해바라기 씨, 아몬드 이런 것도 들어있거든요. 이거랑 이걸 적당히 섞는 게 좋아서 뮤즐리를 한 컵, 그리고 이 짱 큰, 이렇게 짱 크거든요. 이렇게 그냥 rolled 돼 있는 오트 3스푼. 그리고 이 chia seed. Overnight oat가 어쨌든 불리는 거잖아요? 이렇게 불려가지고 먹는 건데 불리니까 식감이 맛있어지더라고. 포만감도 엄청 좋다 그래서 한 이 정도.
오틀리. 미국 와서 우유를 안 먹고 이제 이런 식물성 대체우유를 많이 먹기 시작했거든요. 아몬드 우유랑 오트 밀크. 저는 오트 밀크도 좋아해서 좀 이따 요거트도 섞어줄 건데 살짝 이렇게 수분기가 있게끔 그릭 요거트. 어제 거 만들 때 반 섞고, 그러니까 제가 원래 요거트에 그냥 오트밀 이거를 섞어서 먹었었는데 오버나이트는 그냥 하루 숙성해준다 생각하면 돼요. 이제 하루 숙성해주면 밤새 이게 샥 스며들면서 촉촉해져. 그래서 얘를 이렇게 섞어줍니다. 섞어주다가 아가베 시럽, 원래 메이플 시럽이나 아가베 시럽 이렇게 쏙 넣어주고, 마냥 건강하지만은 않은 <laughs> 저는 요거트에 초콜릿 넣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초코칩 이렇게 넣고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숙성을 냉장고에다가 좀 닫아서 숙성을 시키고 다음날에 이런 그래놀라랑 과일 곁들여서 먹으면 되거든요. 그럼 내일 이거 먹을 때 찍도록 할게요. 이게 밀프렙용으로도 괜찮아가지고 포만감이 꽤나 좋고 이거 먹으면 화장실 진짜 자주 잘 가요. 요즘 즐겨 먹는 거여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찍어봤어요. 내일 먹을 때 오픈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아, 여기는 항상 오는 것 같아요. 오버나이트 오트를 이렇게 딱 열어보면 이렇게 꾸덕꾸덕해졌거든요. 그 오트밀이 원래 되게 좀 건조하고 목 막히잖아요. 그게 이제 조금 촉촉해진 상태인 거거든요. 슬슬 넘겨지게끔 텍스처가 부드러워졌으니까 씹는 맛을 또 추가해줘야 되잖아요. 이렇게 좀 MB 사과. 진짜 사과는 아삭한 게 전부거든요. 제가 사과를 먹는 이유가. 근데 이 MB 사과는 제가 한국에서부터 먹었는데 진짜 실패 절대 아니에요. 엄청 단데 진짜 아삭아삭하거든요. 제가 MB만 먹는다는 증거. MB 사과 먹은 것들 이런 거. 진짜 단단해요. 얇게 잘라서 먹습니다. 바나나 반. 바나나랑 블루베리 얼려놨거든요. 이렇게 얼려놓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약간 샤베트 식감처럼. 바나나가 미국이 진짜 싸거든요. 근데 이제 한 송이를 사면 문드러질 때까지 못 먹으니까 얼려놨더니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은 냉동 블루베리 먹어야겠다. 여기다가 이렇게 저의 아침이에요. 가서 먹을게요. 짠! 그리고 여러분, 제가 아이맥을 드디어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책상을 좀 큰 걸 샀거든요. 63인치를 사가지고 이렇게 쫙 크고, 1년 전에 꾸몄던 방 기억하시나요, 여러분? 원래는 올해 이사를 가려고 했었는데 진짜 올해 뉴욕 집값이 진짜 난리였거든요. 그래서 이사를 못 가게 돼갖고 방도 그대로라는 것이죠. 생각해보니 저 침대 큰 거 산 것도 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영상에서는. 다시 쫙 보여드리자면 커튼을 치고 딱 들어오면 제 작업 공간이 여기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책상을 큰 걸 사서 놨고 화장대 그대로 있고 장식장을 여기다가 두게 됐고 여기 그대로 저희 거울이 있지만 침대를 큰 걸 샀어요. 풀 사이즈로 샀었고 네, 그대로예요. 조명을 하나 더 준비했었고 그래서 여기 제 작업 공간이 되었습니다. 그래픽 디자인 작업을 맥북으로 시작했어서 trackpad 이게 진짜 훨씬 편하거든요. 그래서 전 마우스 대신 이걸로 샀어요. 그래서 완벽한 앱등이가 되었습니다. 이제 아이맥도 생겼고 아이폰, 맥북에 아이패드까지. 애프터 이펙트가 인터페이스가 되게 작아요. 되게 좁고 그래서 맥북으로 제가 작업할 때 너무 눈이 아파가지고 그래서 아이맥을 산 게 제일 크거든요. 그래가지고 작업할 때 훨씬 좋고 그렇긴 한데 <laughs> 화질이 너무 좋아서 넷플릭스랑 유튜브를 겁나게 본다. 작업하는 것도 찍어보고 싶게 돼요. 왜냐면 이게 전면 카메라가 화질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건 포토 부스인데 지금 여기 또 채광이 완전 좋잖아요, 제가. 뉴욕에 보이는 화질이 진짜 너무 좋거든요. 여기 내장 카메라예요, 내장 카메라. 이제 내장 카메라가 좋으니까 웹캠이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약간 study with me 이런 것도 해보고 싶었고 약간 작업하는 것도 언젠간 한번 찍어볼 생각이니까요. 그리고 제가 이제 근황을 살짝 얘기를 해드리자면 지금 10분 뒤에 나가야 되는데 저는 이제 4학년이 됐어요, 여러분. 이제 마지막 학년이고 지금 모션 그래픽 수업을 듣고 있어요. 포트폴리오 수업을 이제 듣거든요. 이제 졸전 느낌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졸업 포트폴리오를 하는데 포스터나 타이포그래피 이런 게 좀 재미가 없어서, 물론 그것들은 이제 2, 3학년 동안 했으니까, 근데 3학년 때 모션을 처음 배웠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저는 좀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이런 게 좀 재밌는 것 같아서 그래서 모션으로 듣기로 결정했고, 3학년 때는 실기를 4개, 5개 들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포트폴리오 수업에 집중해서 하는 거라서 실기는 이제 그거랑 브랜딩 듣고 있고 스프레드 돼 있던 게 하나로 뭉쳐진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모션에 완전 요즘 몰빵해가지고 과제도 하고 수업도 듣고 있습니다. 학교도 그래서 이틀밖에 안 가요. 이틀밖에 안 가고 유학생들이 원래 항상 풀타임 15크레딧을 레지를 해야 비자가 유지됐었는데 딱 마지막 학기만 허용을 해주거든요. 남은 졸업학점만 들을 수 있게끔. 3학년 때 Honors 장학생 프로그램 들으면서 6학점을 미리 채워놨었기 때문에 그 6학점이 마지막 학기에 덜 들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 마지막 학기 때는 9학점만 듣거든요. 근데 이제 또 4학년 때 보통 인턴십을 하라고 해요. 마지막 학기가 조금 여유로우니까 인턴십을 하면서 같이 듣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제가 벌써 준비를 해야 되더라고요. 지금 10월 벌써 되어가니까. 네, 이렇게 그냥 짧고 굵은 저의 근황이었고요. 그래서 학교 때문에 지금 바쁜데 바쁘면서 뭔가 여유로운? 시간적으로는 여유로워졌는데 이제 심적 부담이 좀 드는 느낌이에요. 이제 졸업하고 뭘 해야 되나.
이런 것도 영상을 뉴욕 와가지고 율오 뉴욕 3개를 다시 찍으려 했는데 또 연말 되면 많은 일들이 있거든요. 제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일들이 되게 많아요. 일단 학교 일도 학교 일인데 또 인생 재밌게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할로윈 다가오고 제가 애니메 NYC를 갈 거예요. 올해 제이콥이랑 가서 코스프레를 하기로 했거든요. 거기 이제 애니메 NYC 프로 배지를 신청을 했는데 그게 크리에이터로 가는 거거든요. 그게 돼가지고 크리에이터로 가서 브이로그도 찍고 할 거거든요. 그게 또 곧 한 달 좀 넘어, 아니네, 두 달 뒤구나. 그리고 한 달 뒤에는 할로윈 있고 땡스도 있고 막 이럴 거라서 이것저것 영상 찍어볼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바빠서 그때그때 올리진 못하겠지만 영상은 찍어놓은 것들이 있으니까 다 편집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와, 이렇게 앉아서 sit-down video를 찍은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 근데 근황을 좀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었고, 이제 빨리 저 지금 밥을 먹어야 되거든요. 7분 남았어요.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텍스처. 그래서 이렇게 overnight oat은 꾸덕한 그릭 요거트에 절여진 오트밀이 되는 거예요. 너무 맛있어. 어쨌든 이렇게 저는 아침을 요즘 먹고 미리 meal prep 해놓는 거라서 그대로 그냥 씩 퍼먹으면 되고 아이스크림 먹듯이. 제가 chia seed랑 이런 것도 넣었잖아요. 포만감이 쩔어서 제가 진짜 작년보다 한 5kg가 빠졌더라고요. 지금까지. 그래서 유지를 하고 있는데 매일 홈트하면서 그러고 있습니다. 후다닥 이제 먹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 해피밀 사러 갑니다.
Hmm?
You know what that means?
Something by Happy Meal?
갑니다. 갑니다. 저 네 마리 중에. You wanna do it? Here? Oh, wait. <gasps> Out of stock. <laughs> So we are... Wait, there's one more down there.
You want to go check that one really quick?
제가 뉴포트몰에 갔는데 sold out이 된 거예요.
Yeah.
그래서 여기 저지에 한참을 걸어왔답니다. 그래서 결국 시켰어요.
<laughs> 가자.
가자. 맥도날드.
맥도날드. <laughs>
맥도날드. So we call it 맥날. 맥날.
맥나?
Like you shorten it. 맥날. 맥날 adult Happy Meal. 어른들 위한 해피밀이에요.
Welcome to New Jersey. How do you say Coca-Cola?
코카콜라.
Coca-Cola? What about Diet Coca-Cola?
다이어트 콜라.
Diet Coca-Cola.
다이어트 콜라. <gasps> 이거 해피밀 가져왔고요. 저희가 한 20분을 걸어갔다 왔답니다. 원래 보통 해피밀은 너겟 한 4개? They give you like 4 or 5 nuggets, right? For like kids meal.
Yeah.
근데 여기는 이거 음료수랑 네, 이거 toy 이거랑 너겟 10조각이랑 이렇게 프렌치 프라이까지 줍니다.
Oh, do they only give me Where's your honey mustard?
어? 어쨌든 그래서 이게 요즘 이게 완전 핫하거든요 지금. 왜냐면 이게 adult 해피밀이라고 올해 10월부터 나온대요.
I think it's Grimace, right? It's purple.
Yeah, no, no, wait. <laughs>
Ah.
Oh, I wanted that too.
Oh, wait. Oh, I like that one the most, I think, yeah.
This is such a good, yeah. This is such a good selection. 아, 귀여워. Streetwear 브랜드랑 콜라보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요즘 아주 다들 이걸 사고 난리란 말이죠. 이렇게 엄청. <laughs> Sorry, I didn't get your, no, you didn't get the purple one.
It's okay, now you get to keep both.
원래 그거 보라색 나오면 지가 갖고 얘 딴 거 나오면 저 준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Okay, I love this.
I like that one a lot. I'm glad that you got that one out of all of them.
Yeah. Yeah. I think this is the main character, like, more like a main.
Yeah, that's like the mascot.
그래서 얘도 사실 갖고 싶긴 했는데. I think, yeah, these two are rare.
Mm-hmm. I'm hungry.
어쨌든 이제 먹어보도록.